Hello everyone. 행복한 영어, 즐거운 영어, 웰컴 쌤의 오늘의 영어 한마디. 자, 이제는 일주일만 남았네요. 2018년이 다 지나고 이제 there's only one week left in this year. 일주일이 남았어요. 이 시점에서 오늘의 영어 한마디. 여러분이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올해 해낸 일이 뭡니까? 자, 외국인과 이런 대화도 나눌 수 있겠죠. Look back on the year of 2018 and what have you done in this year? 자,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요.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되돌아보시고요. 올해 해낸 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엇을 했습니까? What have you done in this year? 자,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낸 일, have done을 표현했는데요. 금년에, 올해 당신이 해낸 일은 무엇입니까? 영어로 한다면 What have you done in this year? What have you done in this year? 물론 유사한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What are your achievements in this year? Achieve, 성취하다. Achievements, 성취한 일들 이런 뜻이 있어요. 여러분이 인생에서 해낸 성취한 일도 있을 것이고 2018년 올해 뭔가 특별히 해낸 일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또 가족과 소중한 사람과 친구들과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당신이 금년에 해낸 일이 뭡니까? 따라해볼까요? What have you done in this year? What have you done in this year? 같은 말로 What are your achievements? 성취한 일이 무엇입니까? What are your achievements in this year? In my case, I went on a trip to Mexico, Peru, and Cuba. 저의 경우는요, 멕시코, 페루, 쿠바 여행을 다녀왔고요. 무엇보다도 또 뜻깊은 일은요, I started a YouTube channel, Welcome Sam English in this year. 무엇보다 올해 8월 1일부터 제가 유튜브에서 영어 채널, 웰컴 샘 영어 채널을 시작한 거 역시 올해 해낸 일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서 새해 계획을 또 짜보면 좋겠죠? 자, 오늘 배운 표현 기억하시면서요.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매일매일 한마디씩 이렇게 연습하고 연습해서 여러분의 영어 실력에 조금씩 조금씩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래요. 자, 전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웰컴 쌤이었어요. Bye bye. Have a good day.